안녕하세요. 2014년 Worshiping Church 세미한 소식입니다. 오늘 처음 교회 오신 분들을 환영하며 예배 후 교제에 꼭 참여해 주시기 바랍니다. 첫 번째 소식은 온 가족이 함께하는 세미한 Fall Festival 안내입니다.
알로하 코 알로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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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분 좋은 인사 알로하 코 알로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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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쿨렐레 인사 아침 오는 소리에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10월 31일 저녁 6시 30분 세미한 교회에서 온 가족이 함께 할 수 있는 Fall Festival이 열립니다. 여러분, 가장 중요한 것이 뭐냐면요, 바로 이 트렁크인데요. 저희는 이렇게 하와이를 주제로 아이들을 위해서 트렁크를 꾸며봤습니다. 여러분들도 여러분들의 아이디어대로 마음껏 자유롭게 아무 주제나 선택하셔서 어떤 재료도 상관없이 가장 독창적으로 트렁크를 꾸며와 주시면 됩니다. 가장 독창적인 트렁크에는 교회에서 큰 상품이 나간다니까 여러분, 많은 여러분들의 상상력을 마음껏 발휘해 주시고요. 트렁크 안에는 아이들이 좋아할 만한 사탕이나 또는 학용품 등으로 채워주시면 너무나 감사할 것 같습니다. 그러면 10월 31일 저녁 6시 30분 세미한 교회에서 여러분 모두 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때 봬요.
다음은 주요 단편 소식입니다. 다음 주 2시 2층 예배실에서 Fall Festival 기도 모임이 있습니다. 자원봉사로 섬기시는 모든 분들은 참석해 주시기 바랍니다. 에베네셀 싱어즈 세미나가 송금선 목사님을 모시고 오늘 오후 3시부터 베데스다홀에서 진행됩니다. 찬양대에 관심 있으신 성도님들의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세미한 홈리스 사역이 오늘 2부 예배 후 3시에 있습니다. 참여하기를 원하시는 분들은 체육관 쪽 로비에 모여주시기 바랍니다. 오는 24일 금요 성령 집회는 달라스 최초의 파키스탄 교회를 개척하신 머럽 살몬 목사님께서 간증해 주십니다. 많이 참석하셔서 은혜 받으시기 바랍니다.
목자 큰 모임이 다음 주 3부 예배 후 본당에서 있습니다. 이번 강의는 문석우 목사님의 창세기 한눈에 보기 강의입니다. 모든 목자 목녀님들은 참석해 주시기 바랍니다. 301이 11월 2일 주일 3시부터 7시까지 2층 두란노에서 진행됩니다. 201을 수료하신 모든 성도님들은 부스에서 신청해 주시고 참석하셔서 은혜의 시간 되시길 바랍니다. 살아계신 하나님과 함께하는 은혜 가득한 예배 되시길 바랍니다. 세계와 미국과 한국을 그리스도께로 세미한 교회입니다.